오, 구데타마 완성.
티비.
깊이가 다른 키즈 채널 거삼티비 반갑습니다. 아빠 심슨입니다. 오늘은 착풀을 이용해서 직접 액체 괴물을 만들어보고 이것을 이용해서 구데타마 만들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착풀을 뭐 반 아니면 뭐 전, 전체를 넣어줬습니다. 저는 전체를 하나 더 넣습니다. 그리고 물을 한 반 정도 같이 부어줍니다. 이어서 리뉴를 넣어주는데 리뉴가 점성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한 이것을 이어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다를 넣고 젓가락을 이용해서 저어줍니다.
자, 이제 저어주세요.
계속 저어서 이렇게 점성이 생기면 액체괴물 완성. 노란색 구데타마를 위해서 물감을 섞어줍니다.
티비.
자, 하루가 지났고요. 새로 흰자를 위해서 액체괴물 한 번 더 만들었고요. 어제 만들었던 노란색 액체괴물은 조금 딱딱해져서 구데타마를 딱 만들기에 좋은 점성이 되었어요.
만들고 싶지? 비니도 좀, 저거 큰 거 하나 만들고 나서 비니도 만들고 싶지, 알았지? 자, 눈, 눈 준비해주고. 그렇지. 구데타마 흰자가 아주 잘 매끈매끈하게. 오, 좋아. 잘 만들어졌네요.
구데타마를 만들어주는데 구데타마의 포인트는 바로바로 토실토실한 엉덩이죠. 엉덩이는 손톱을 이용해서 가운데를 갈라주고 토실토실하게 묵 올려주면 구데타마 몸이 완성되고, 이어서 눈하고 입을 붙여주면 되는데 구데타마의 특징이죠.
하나 옆에, 저, 눈이 이렇게 켜져 있어야 되네.
뭔가 피곤한 듯한 표정을 만들어줍니다.
눈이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 자, 앉아볼까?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큰데? 어, 그랬다, 완성.
자, 구데타마 완성! <laughs> 말라, 자, 아빠 해볼까? 구데타마.